17도 각도로 떨어지게 되는데요. 떨어지고 나서는 최고 속도에 도달하게 됩니다. 지금입니다.
롤러코스터를 타며 찐 행복을 느끼는 이 남성.
코스터의 또 다른 재미는 airtime이라는 것에 있습니다. Airtime이라는 것은 역중력을 얻게 되는 것인데요.
묘한 분위기를 풍기는데요. 영상을 본 누리꾼들 반응이 뜨겁습니다.
롤러코스터를 타서 재밌다는 감상보다 그 물리적인 현상을 느끼고 있어서 즐겁다는 모습인 것 같아. 리얼 광기. 정장 입고 탑승, 평온한 인터뷰, 해맑은 웃음, 흐트러지지 않는 안경은 진짜 광기.
따라갈 수 없는 광기. 2008년 방송에 등장, 2024년 뒤늦게 화제가 된 그야말로 광기의 롤러코스터 설계자.
스타가 된 느낌이었어요. 저희 아들이 실제로 댓글도 달았었어요. 를 국내 최초로 제가 도입을 했었습니다. 가장 스릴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제일 자리예요.
크랩이 직접 만나 근황을 알아보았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환태라고 하고요. 오늘 이 촬영을 위해서 제주에서 올라왔습니다.
현재 근황을 알려주시겠어요?
에버랜드는 지난 2010년에 그만두고 CJ로 옮겨갖고 동부산 테마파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다가 2014년부터 제주 신화월드에서 복합 리조트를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. 제주 신화월드는요, 한국에서 가장 큰 복합 리조트예요.
리조트는 호텔만 있는 게 아니라 즐길거리, 놀거리, 쇼핑할 거리 것들이 다 있는 데고.
제가 거기에 근무를 하면서 제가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좋습니다.
거기에도 이제 롤러코스터.
네, 있죠.
롤러코스터 타는 영상 화제가 된 걸 알고 있었나요?
어느 순간부터 지인들이 연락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들어가 봤고 굉장히 놀랬고 매일매일 들어가서 확인도 했어요. 아, 오늘은 댓글이 어떤 게 달리나, 얼마나 좋아요가 눌렸나. 자고 일어나 보니까 스타가 된 느낌이었습니다. 15년 전에 영상이 지금 와서 다시 이렇게 뜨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요. 그때에 비해서 제가 좀 많이 낡았네요.
지금입니다.
이때는 딱 타이밍이 맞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설명을 계속 하다 보니까 각도 얘기를 하게 됐고, 근데 마침 그때가 낙하할 때였던 것 같아요.
하기 전에 여행 중 헝클어진 머리.
이제 다 왔습니다.
만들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고객이 타시는 날이었었어요. 거기서 고객분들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들어오시면서 전부 다 박수를 치시더라고요. 제가 전 세계 많은 롤러코스터를 탔지만 박수 치는 코스터는 처음이었어요. 아마 이때 그런 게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
댓글이 3,000개 넘게 달렸는데 그중 인상 깊었던 댓글은 무엇인가요?
광기다, 뭐 이과생들이 미치면 저렇게 된다, 뭐 이런 류의 댓글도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문과를 나왔고요. 저희 아들이 실제로 댓글도 달았었어요. 이분 문과 출신이시고요, 자상하신 분입니다, 이렇게 댓글을 달았고, 제가 거기다가 또 장난스럽게 대댓글로 아들아 이거 비밀이야, 쉿, 이런 식으로 달았더니 그래서 이제 댓글들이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었어요. 진짜다, 뭐 진짜가 나타났다, 분명히 이과일 텐데 뭐 이런 류에 나왔는데 아들이 그거를 너무 많이 달리니까 좀 무서웠나 봐요. 그러더니 지워버렸더라고요. 티익스프레스가 이제 처음에 오픈했을 때 저희 아이들이 좀 어렸거든요. 같이 에버랜드에 가갖고 아이들한테 이거 아빠가 만든 거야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특권인 것 같아요. 저희 가족들은 행복한 쿼카라는 댓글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좀 닮았나 봐요.
행복한 쿼카 댓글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. 뒤 한번 보시겠어요?
아, <laughs> 제가 안고 있어도 되나요? <laughs> 아유, 좋네요. 제 뱃살도 가리고.
<laughs>
롤러코스터 정상에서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 않을 수 있죠?
이제 롤러코스터를 처음에 만들게 되면은 물 넣은 인형을 넣고 이제 실험을 하게 돼요. 어느 정도 근사치가 나오게 되면은 사람이 대신 탑승을 해갖고 뭐 혹시나 충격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테스트하게 되는데, 물 대신 탔던 게 제가 제일 먼저 탔었고요. 그리고 그때부터 하루에도 세네 번씩 계속해서 타다 보니까 롤러코스터 자체를 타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감흥은 없었고요.
롤러코스터의 맨 앞자리와 맨 뒷자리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면?
가장 스릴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제일 뒷자리예요. 왜 그러냐면은 앞에서는 떨어지는 도중에 아직 뒤에는 남아있기 때문에 최고 속도에 도달하지 못하게 되고, 뒷좌석이 내려가면서 최고 속도에 도달하게 돼서 속도의 변화에 의한 스릴을 느끼고 싶다는 뒷자리가 가장 좋을 텐데요. 맨 앞자리에 타게 되면은 처음에 떨어질 때 다른 뒷사람들은 나한테 가려서 못 보는 그런 것들을 떨어지면서 느낄 수가 있고요. 마치 머리에 부딪힐 것 같고 그런 공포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앞자리를 선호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뒷자리에서 여유롭게 이렇게 타는 것을 제일 선호합니다.
티익스프레스는 어떻게 탄생했나요?
wooden 롤러코스터를 들여왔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굉장히 반대가 많았어요. 최첨단에 이런 것들을 들여왔으면 좋겠는데 왜 하필이면은 오래된 wooden 롤러코스터를 들여오려고 그러냐. 근데 wooden 롤러코스터는 굉장히 그 구조적인 압도감이 굉장히 크거든요. 다른 파크들이 흉내내지 못할 거다라는 생각으로 밀어붙였고 그게 다행히 됐고요.
다른 놀이기구도 설계하신 적 있나요?
97년도 콜럼버스 대탐험 이후에 제일 처음에 생긴 놀이기구가 미스테리 맨션인데 그 당시 가장 막내였는데 그 프로젝트를 담당을 해갖고 놀이기구를 들여오게 됐어요. 그 이후에도 뭐 스푸키 펀하우스라든지 가고일의 매직 배틀이라든지 줄을 안 서고 놀이기구를 타는 Q패스를 국내 최초로 제가 도입을 했었습니다.
지난 4월에 티익스프레스가 리뉴얼되어서 재개장했던데 타보실 건가요?
저는 행복해요. 그 안에 거기 타고 있으면은 뭐 기회만 된다면 물론 당연히 타러 가야죠. 예.
인터뷰를 진행할수록 롤러코스터의 진심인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마지막으로 롤러코스터 마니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렸습니다.
딱 한마디만 하자면 한 번 타지 마시고요. 여러 번 타세요. 처음에 탔을 때는 그 놀이기구 자체를 즐기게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, 이게 왜 이렇게 좋을까, 재밌을까, 아, 이런 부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더 좋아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.
이야기 듣다 보니 놀이공원 가고 싶어지는데 여러분의 최애 놀이기구는 무엇인가요? 또 근황이 궁금한 화제 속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이 영상을 제작한 김지유입니다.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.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.